안녕하세요, 솔유입니다. 오늘은 제가 전에 올렸던 랜박이 구성도 조금 달라지고 가격도 좀 내려가지고 다시 영상을 찍어왔는데요. 원가는 2.6이고 팔가는 0.5입니다. 지급시 우포 0.5로 해드려요. 그럼 이제 물건 꺼내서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게 일단 이렇게 다 꺼내주고 왔고요. 우선 포토카드들부터 보여드릴게요. 포토카드만 해도 이렇게 엄청 많이 20세트가 들어가요. 제 출처 4세트, 고원님 출처, 여기다 놓을게요 그냥. 절정님 출처, 마티님 출처, 비원님 출처, 다운님 출처 홀로그램 포카, 빈다빈다님 출처, 다운님 출처, 주디님 출처, 비망님 출처, 호이님 금강님 공동 출처, 홉침님 출처, 해담님 출처, 이거는 아기옹님 출처고요. 이 도안 반셋, 이 도안 반셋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포토카드가 이만큼이 들어가고요. 이제 나머지 약간 여러 개 모은 거? 이거는 원가에도 안 친 약간 덤으로 들어가는 느낌의 물품들인데요. 석진 알러뷰 도무송 5장이 들어가고요. 석진 네컷 2장이 들어갑니다. 얘네들은 출처 모르는 것들이에요. 그리고 이제 흥님 출처 체크리스트가 이렇게 소분해가지고 들어갑니다. 비원님 출처 폴라로이드가 이렇게 한 세트 들어가고요. 이거는 사월님 출처 네컷 연결 도무송이고요. 이렇게 한 장 들어갑니다. 비원님 출처 엽서 한 세트, 그리고 제 출처 엽서 3셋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슬로건이 2장이 들어가는데요. 얘네들도 출처를 몰라서 약간 덤처리로 해서 놓은 애들입니다. 이렇게 뒤에는 샵 전정국 이렇게 써져 있고요. 이거 한 장이랑 눈부신 봄날에 만개한 박지민 해가지고 이렇게 단면 슬로건이 한 장 해가지고 슬로건이 총 2장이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 원가 2.6에 팔가 5.0인 랜박을 가져와 봤는데요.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설명창 참고하셔서 오픈 채팅방 들어와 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